콩, 콩, 콩. 뭐해? <laughs> 안녕 친구들, 슬비예요. 오늘은 할로윈 호박마녀 디폼블럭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호박마녀 도안이 들어있고 디폼블럭, 그리고 조명, 얘는 받침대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먼저 디폼블럭을 뜯어볼게요. 어릴 때 장난감 이렇게 막 갖고 있으면 약간 부자 된 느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세상 행복하고 그런 느낌이 생각이 나네요. 이제 여기 도안에 있는 색깔에 맞는 디폼블럭을 놓아주면 돼요. 이렇게 폼에 끼울 수 있어요. 끼워서 맞춰가는 거예요. 모자의 장식 부분 여기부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두 개 더. 이렇게. 오, 벌써 반했어. 모자 위쪽 만들어줄게요. 이제 곧 할로윈데이잖아요. 할로윈데이니까 오늘은 특별하게 무서운 얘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요? 무서워. <laughs> 학생 때 제일 유행했고 무서웠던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 학교 예전에 공동묘지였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리고 밤 12시가 되면 이순신 장군 동상이 막 돌아다닌대 막 <laughs> 이런 무서운 얘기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리고 또 기억나는 거는 야자 시간에 교실에 혼자 있으면 이런 소리 난다 그랬어요. 이런 소리 난다고, 콩콩콩 소리가 난다고. 귀신이 거꾸로 물구나무를 서서 머리로 콩콩콩 오는 거예요. 그런 무서운 이야기들 유행했었어요. 무섭죠? 그런 콩콩콩 소리가 난다고 무서워서 만약에 책상 밑에 막 숨었어요. 그러면 콩콩콩 와서 뭐해? 이러면서 본다는 거지. 나 지금 소름 돋았어. <laughs> 소름 돋았어. 아, 그거 궁금하다. 요즘에 어떤 무서운 이야기들이 유행하지? 친구들이 알고 있는 무서운 이야기 있으면은 댓글로 막 알려주세요. 너무 궁금해요. 이게 어떤 거는 정말 잘 안 맞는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오, 이것 봐. 잘못했어. 이거 빼야 돼. <laughs> 빼어 다시 하면 되지. 여기 위쪽 이제 해볼게요. 됐다. 아니다. 하나 더 해야 된다. 아, 근데 하나 더 안 해도 돼요, 사실. 도안이 있지만 친구들 하고 싶은 모양으로 만들어도 괜찮아요. 나만의 디폼블럭 만드는 거지. 마녀 모자는 모두 완성을 했고 이제 호박을 만들어 줄게요.
검은색 이제 6개씩 3줄만 더 해주면 돼요. 이거는 반틈씩 걸쳐서 디폼블럭을 끼워줬어요. 이제 전구를 연결해 줄 거예요. 일단 건전지를 먼저 넣어줄까요? 건전지는 AA 건전지 2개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건전지는 여기에 넣어주면 되고요. 완성한 디폼블럭은 여기 앞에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그다음에 전구를 이제 넣어줄게요. 전구는 여기 디폼블럭 뒷면에 하나씩 꽂아주면 돼요. 근데 검정색은 색이 잘 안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검정색은 빼고 노란색이나 주황색에 꽂아주는 게 더 예쁜 빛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짠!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할로윈 호박마녀 디폼블럭 완성! 다음 시간엔 펠트 수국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